북한 당국이 외화벌이를 위해서 파견한 노동자들이 중국에 이어서 아프리카에서도 폭동을 일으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폭동을 일으킨 주동자들이 소위 장마당 세대라고 말하는 이십, 삼십 대이고 이들은 김정은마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주목을 끕니다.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일본의 산케이신문은 이십육 일 북한 사정에 밝은 복수의 소식통들을 인용해서 아프리카 콩고공화국 건설 현장에서 근무하는 북한 노동자 수십 명이 지난달로 예정됐던 귀국이 연기되자 이에 반발하며 폭동을 일으켰다. 그러면서 최근 중국 지린성에서의 대규모 폭동과 함께 이번 아프리카에 파견된 노동자들의 폭동과 파업을 주도한 것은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세대였던 것으로 대북 소식통들의 취재 결과 밝혀졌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산케이는 이어서 김정은 정권은 체제에 대한 충성심이 약하고 자본주의 사회를 동경하는 이 세대에 대한 통제를 강화해 왔지만 청년층의 반발은 억누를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의 충격적인 것은 장마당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이십, 삼십 대가 폭동을 주도했다는 점인데 그들은 이전 세대하고는 분명히 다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장마당이란 이 북한에서 수백만 명이 굶어 죽었다고 알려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대기근 이후에 암거래로 발달한 시장을 말합니다. 배급제가 무너지고 조선노동당에 대한 충성심보다 돈이 중요시되던 시대에 태어나고 자란 세대를 장마당 세대라고 부릅니다. 특히 이들은 은밀하게 유입된 한국 드라마를 일상적으로 접한 세대이기도 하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산케이에 따르면 폭동의 동기도 임금 미지급과 또 관리자의 잦은 폭행, 여기에 더해서 작은 단칸방에 침대 열댓 개를 나란히 놓고 열댓 명을 몰아넣는 열악한 주거 환경, 그리고 외출과 스마트폰 사용이 금지되는 등 사생활의 자유를 박탈당한 것에 대한 불만이 컸다. 이렇게 전해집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가정보원은 콩고에서 북한 근로자의 집단 행동이 발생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명확히 확인해 주지는 않으면서도 해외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의 열악한 생활 여건에 기인한 각종 사건 사고가 증가 추세에 있는 것으로 보여서 관련 동향을 추적하고 있다라고 밝혀서 이 최초 알려진 중국 지린성 외에도 해외 파견 북한 노동자의 추가 반발 동향이 있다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그동안에 한국의 영상이나 음악 유포에 사형까지 적용하는 법을 제정하고 공개 처형을 하는 등 이 청년층의 자유로운 이 자본주의 문화가 스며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왔습니다. 산케이에 따르면 이번에도 폭동을 주도한 혐의로 본국으로 송환된 사람들은 엄벌에 처해질 것으로 보이지만 대북 소식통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만의 불씨는 여전히 타오르고 있어서 앞으로도 비슷한 소란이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유엔 제재는 북한 노동자 수용을 금지하고 있지만 북한은 중국, 러시아 등의 십만 명 이상의 노동자를 파견해서 연간 최대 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치자면 한 일조 원 정도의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런 가운데 권리의식에 눈을 뜬 젊은 세대가 일으킨 이번 폭동은 북한 체제의 외화 수입원을 흔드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그런데 산케이는 또 다른 보도에서 북한이 중국 지린성 공장에 파견한 노동자 수천 명이 일으킨 폭동과 파업과 연계해서 중국이 다른 도시와 아프리카에 파견된 노동자들에게서도 폭동과 파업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복수의 대북 소식통들을 인용해서 전했습니다. 또한 북한 당국이 중국에서 최초 폭동을 일으킨 사람들은 구속해가지고 본국으로 송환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당국은 엄벌로 진압하겠다는 입장이지만 폭동의 연쇄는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산케이의 진단입니다. 앞서 산케이는 북한 국방성 산하 업체인 전승무역이 노동자를 파견한 중국 지린성 허룽시 의류제조 공장과 수산물 가공 공장에서 지난 일월 임금 체불 문제로 처음 폭동이 일어났고, 중국 랴오닝성 단둥시 의류공장에서도 지난 이월 노동자 약 열 명이 귀국을 요구하면서 출근을 거부하는 등 집단 행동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일 년치 임금인 약 백만 달러, 한 십억 원을 지급하지 않고 전쟁 준비 자금 명목으로 본국에 상납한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폭동은 노동자들이 공장 내 북한인 간부를 인질로 잡고 화염병을 던지면서 저항할 정도로 과격화됐습니다. 산케이는 북한 당국이 일월 지린성 폭동 이후에 밀린 임금을 주겠다라고 약속하는 한편 비밀경찰을 대거 파견해서 공장 간부와 폭동 가담자들을 조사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고문을 포함한 가혹한 조사로 공장에 근무하는 북한 대표가 다쳤고 극단적 선택을 한 사람도 있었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이 폭동을 주도한 약 이백 명을 구속해서 본국에 이송한 것으로 판명됐는데 이들은 처형되거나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지는 등 엄벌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중국 랴오닝성 단둥의 의류 가공 공장에서도 노동자들이 귀국을 요구하면서 출근을 거부하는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연기된 귀국에 대해서 육십 세 이상은 전원 귀국이라는 당국의 방침을 회사 측이 이행하지 않은 것이 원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케이는 이와 관련해서 북한이 정보를 통제하고 있지만 첫 폭동과 관련된 소문이 중국과 러시아 등에 있는 십만여 명의 해외 파견 노동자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한편 해외 파견 북한 노동자들은 임금 대부분을 충성자금 명목으로 북한 당국에 상납하고 일부만 본인이 가지고 가는 것으로 이렇게 전해집니다. 이런 구조 자체가 사용자와 노동자 간 갈등과 긴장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데다가 코로나십구 봉쇄에 따라서 파견 기간이 장기화하면서 일부 지역에서 불만이 한계수에 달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영국의 BBC도 지난 이월 칠일 중국에서 일하는 북한 노동자들이 북한 당국에 의해서 노예처럼 착취당하고 있다 그러면서 숙소에 감금당한 채 주 육 일 하루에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씩 일하면서 원래 임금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만 받다가 그마저 지급이 완전히 중단된 상태다, 이렇게 보도한 바 있습니다. BBC는 현재 중국 동북 지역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한다는 한 북한 노동자가 고영환 통일부 장관 특별보좌역과 주고받은 이메일을 확인했습니다. 고특보와 일 년 이상 이메일을 주고받은 이 노동자는 자신이 미국과 유럽의 고객들을 위해서 밤새워 일하기도 하고 이 때문에 만성적인 불면증 등 여러 질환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밤에 노동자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숙소에 가두라는 북한 당국의 지시가 내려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 관리자들이 성과가 좋지 않은 직원을 상대로 모두가 보는 앞에서 따귀를 때리거나 피가 날 때까지 구타를 하는 등 공개적으로 모욕을 주고 있다라고 참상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또 북한 당국이 북한 식당의 여종업원들을 동원해서 노동자들에게 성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자신들을 관리하고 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고특보에게 이메일을 보낸 북한 개발자는 관리자들이 성과가 좋은 노동자들을 북한 식당으로 데리고 가서 여종업원을 골라서 밤을 보내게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노동자들의 경쟁을 부추겨서 그들이 돈을 더 많이 벌어오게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편 요미우리 신문은 중국 동북부에 있는 북한 식당 등에서 노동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요미우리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국경을 엄격히 관리했던 북한이 작년 여름 중국과 왕래를 허용했지만 귀국한 북한 노동자들보다 새롭게 중국에 입국한 노동자가 적은 듯하다 그러면서 중국이 북한 노동자 입국에 신중한 태도를 보였을 수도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북한 정치 연구자인 이소자키 아스히토 게이오대 교수는 시진핑 정권에는 북한 문제에서 필요 이상으로 미국과 대립을 심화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요미우리는 정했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